네, 안녕하세요. 세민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홍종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환자 케이스를 보여드리면서 환자의 상태가 어떻게 이제 수술의 변화가 되고 또 좋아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환자 케이스는 한 사십 중반 되신 분입니다. 일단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정면 사진을 좀 보시면, 자, 정면 사진을 보시면 양쪽 광대가 좀 나왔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분 불만이 이쪽 뺨 옆에 불독살이라고 그러죠, 보통. 여기 이쪽에 이제 좀 처져 가지고 이렇게 늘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옆 사진을 보면 음, 이분이 요 부위가 좀 처졌죠. 이렇게. 예, 이렇게 연결돼서 지금 처진 부위가 보여요. 뭐 요게 불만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광대 밑에가 꺼졌어요 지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분이 세 가지, 세 가지 광대 부위 좀 나온 거, 그 다음에 그 밑에 광대 부위 꺼졌죠. 그리고 여기 불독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본 관점에서는 일단 여기 인디언 주름이 좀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팔자주름 조금 보이죠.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은 얼굴이 좀 이렇게 울퉁 울퉁 불퉁하다. 그러니까 광대는 튀어나오고 광대 밑에는 꺼지고 또 밑에 불독살 부위 튀어나왔어요. 표주박형이죠. 이렇게 나이가 들면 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개선하러 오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자, 그럼 수술에 지금 어, 우리가 어떻게 계획을 짤 것이냐. 일단 박리를 해야 되겠죠. 박리. 제일 중요한 게 박리인데, 이 처리하는 걸 하려면은 일단은 광대가 튀어나왔으면 이거 리프팅으로 광대 어떻게 줄입니까? 근데 생각보다 광대 부위에 지방이 많아요. 그건 영어로 말하면 malar fat pad라 그러는데, 사람들은 뼈만 있는 줄 알아요, 그게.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지방이 두툼하니 많습니다. 그래서 그 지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대가 튀어나오고, 보통 대부분이 이 광대 밑에, 요 부위 있죠? 광대 밑에 부위가 꺼져요. 꺼져. 대부분이 나이 들면 이쪽에 그 처진 부위, marionette 주름이 생기는 그쪽이 바로 여기가 뭐냐면 심술보, 우리가 이제 불독살이라 그러는데 이게 다 뭐냐? 아, 지방이 처진 거예요. 지방이. 요거 지방 처진 겁니다. 요거. 자, 그래서 박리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걸 해결하려면 박리를 해야 됩니다. 어, 자, 목적이 이 지방 튀어나왔죠? 이 지방은 좀 없애줘야 돼요. 아까 말했지만 광대 부위에 지방이 많다. 지방을 죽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인디언 주름 있죠? 여기는 박리를 해서 여기가 바로 유지인대가 단단히 붙어 있는데 이게 그래서 거기는 잘 안 쳐져요. 그 위, 위에서 쳐져갖고 내려오기 때문에 앞쪽이 불룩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지방을 좀 깔아주고, 그 다음에 팔자 있죠? 요 위에 거는 요, 요쪽은 또 지방을 좀 없애줘야 돼요. 여기 marionette 주름 있는데요. 불독살 있는데도 지방을 좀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요 광대 밑에 꺼졌죠? 여기는 지방 이식하고, 보면 요렇게 이식을 해주고요. 요 부위는 죽여야 된다. 계획한 수술 방법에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줘야 결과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옆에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도 여기 광대 부위 쪽에 요거 죽여야 되고, 요거 꺼졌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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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식하고, 여기는 없애고, 여기도 없애고, 요렇게 슬림하게 해줘야죠.
일단은 이걸 갖다 다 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자, 이식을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채취한 지방 있죠? 목에서 이런 데서 채취한 지방을 인디언 주름하고 광대 밑에 꺼진데 여기를 넣어줘야 돼요. 그 채취한 지방을. 그러면 채취를 어떻게 하느냐? 박리해야지 채취할 거 아닙니까? 잘라내야지, 없애줘야죠. 어, 그리고 또 박리를 해야 거기다 깔아주죠. 그냥 배에서 지방 빼가지고 주사기로 놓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정확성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어요. 반드시 정확하게 보고서 그 적당한 양만큼 계획한 대로 정확하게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박리가 제일 중요한 거다. 그러면 박리를 어떻게 하느냐? 수술해갖고 이렇게 없애야 되니까 그만큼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리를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 부위가 다 박리해야 되는 부위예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박리하는 겁니다. 그럼 다 박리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대 있는데 거기 지방도 제거해주고 다 끝난 다음에 스마스 당겨주고 그러고 나서 꺼진데 채취한 지방 가지고 이제 이식을 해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여기 수술 전이고 어, 이게 측면 사진이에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냐? 수술 후 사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됐, 됐는지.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일주일째예요. 일주일째. 일주일째. 아, 왜 이렇게 안 부었어요? 멍도 없고. 근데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면 안 돼, 그거는. 그건 내가 하는 수술 방법이니까. 어, 원장님 왜 이렇게 피가 안 나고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이렇게 했는데 그건 할 수 없어요. 어? 그건 내가 수술을 피가 안 나게 하기 때문에 된 거고. 그래서 이제 멍도 없고 노랗게 멍든 데 있죠, 여기. 여기 보시면 이런 부위는 이게 수술해서 멍들 수도 있는데 대부분이 보면 피나지 말라고 그 전에 주사를 놓는 게 있어요. 혈관 수축제하고 우리가 리도케인이라고 국소마취를 하니까 이거 수면 마취인데 일종의 국소마취예요. 그래서 거기 마취약, 국소마취약, 그 약을 주사하는데 이런 자리는 이제 주사 찌른 자리예요. 그래서 멍이 드는 거지 뭐 그렇게 수술할 때 피난 건 아니다. 수술할 때 멍이 들면 이런 식으로 안 나타나죠. 일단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 별 멍도 없고 많이 안 부었죠. 이렇게 이제 여기 일주일째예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지금 그냥 봐도 그렇죠. 자, 보세요. 이 부위 광대가 좀 줄은 거 줄었죠? 그리고 여기다가 지방이식 해준 거예요. 여기 지방도 좀 뺐고 여기도 뺐어요. 좀 빠진 것 같죠 지금? 아, 근데 지금 일주일 됐기 때문에 많이 부어 있었고 우리가 드라마틱하게 그냥 못 느껴요. 근데 일단 제가 수술한 거는 요건 없애고 없애고 여기 지방 넣고 여기도 지방 넣고, 아, 요건 없애고 여기는 지방을 넣은 거다. 그래서 여기 일주일째다. 그 다음에 자, 이건 측면 사진이고요. 요거 이제 사십오 도 각도로 찍은 거예요. 여기 이제 일주일째입니다. 음, 이 사진은 이 주 된 거예요. 이 주. 이 사진 이 주 된 건데, 자, 보시면 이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 주째예요. 자, 보세요. 보면 어때요, 여기? 어, 줄었죠, 여기? 광대? 많이 부었어요, 지금. 일주일, 이 주째이기 때문에 많이 부었어요. 많이 보인데도 여기가 지금 죽어간 걸 좀 느끼니까 느낄 수가 있잖아요. 이쪽은 인디언 주름인데 좀 있어 보이죠, 인디언 주름이. 왜냐면 부어서 그래, 이런 데가, 이런 데가 아직도 부어서. 어, 그렇지만 여기 줄어든 게 좀 느낀다. 그 다음에 여기는 확실하게 줄어든 게 보이죠. 얼굴에 이렇게 V라인이 돼가기 시작해요. 자, 이건 측면 사진. 이제 사십오 도 각도. 어, 아직 많이 부어있어요. 그래도 어, 이, 이쪽 턱선 있죠? 턱선이 많이 개선된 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많이 슬림해졌죠? 아직 이런 데는 지금 부어갖고 정확하게는 드라마틱한 효과가 잘 안 보여요. 여기도 좀 꺼져 보이죠? 제가 지방 넣었는데도 그래요. 어, 이렇게 부었을 땐 잘 안 나타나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 자, 그럼 삼 주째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건 이제 삼 주째, 삼 주째. 아까보다 훨씬 더 V라인 되고 V도 많이 빠졌죠? 점점 보세요. 이제 보면 이제 드디어 인디언 주름이 좀 줄어드는 게 느낌이 와요. 요 부위를 보시면 아까 이 인디언 주름이 있었던 게 좀 없어 보이기 시작하죠? 요 효과는 뭐냐? 위아래로 튀어나온 부위는 제거해주고 가운데 꺼진 데는 이식을 해주니까 판판해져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팔자주름도 좀 개선돼 보이는 이유가 튀어나온 부위를 없애주니까 여기가 좀 개선돼 보이죠. 팔자주름도 여기 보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팔자주름 없애, 어떻게 없애냐? 팔자주름은 리프팅 당겨가지고는 완벽하게 없앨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럼 어떻게 해? 필러 맞아야죠. 근데 수술은 어떻게 하느냐? 필러는 요 코 옆에 살짝 놓는 건데 이쪽은 지방 이식하면 안 돼요. 여기는 할 수도 없고 박리도 안 될 뿐더러. 그래서 요 팔자 위쪽에 볼록한 튀어나온 부위를 죽여줌으로써 거기 지방을 좀 없애줌으로써 빤빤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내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측면 사진. 이 부위가 안 됐다 그래요. 자꾸 이 부위. 아, 여기는 목거상을 해야 돼요. 이거. 어, 이거는 아닙니다. 이건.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있는 거예요. 원래 있던 거. 할 수 없어요. 어, 이건 목거상을 해야지 확실하게 해결이 됩니다. 물론 안면거상에서 조금 좋아지긴 해요. 그런데 박리 보이니까 거기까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들어가기 힘들어요. 요, 요쪽 부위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이건 사십오 도 각도로 보면 이제 아, 드디어 조금씩 야, 이게 좀 좋아지는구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삼 주째, 삼 주째 사진이에요. 이게 삼 주째 아직도 보이지만 좀 울퉁불퉁하죠. 이건 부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렇지만 팔자주름 있는 부위라든지 광대도 줄어드는 게 보이고 인디언 주름도 많이 개선된 게 보이고 메리어트 쪽에 처진 그 불독살도 많이 없어진 건 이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한 달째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달째. 이게 한 달째, 한 달째. 자, 이때는 확실히 뭐 느끼겠죠, 이게? 자, 이제 이 부위가 많이 좋아졌어요. 광대도 줄고 거의 인디언 주름 쪽이 많이 개선된 거 알겠죠? 팔자도 많이 좋아져 보여요. 이쪽도 상당히 슬림해졌어요. 한 달째인데. 자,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이게? 한 육 개월, 일 년, 이 년 가면 점점 더 진짜 V라인 쫙 되고 지금 울퉁불퉁해 보이는 그 부기 있죠. 부기 때문에, 흉살 때문에 좀 울퉁불퉁해 보이거든. 그것도 아주 빤빤해져요. 근데 그게 최종적으로 진짜 아주 빤빤해지려면 언제까지 하느냐. 제가 경험해 보니까 한 이 년에서 이 년 육 개월까지 가면서 빤빤해지더라고. 계속 조, 얼굴이 좋아지긴 하는데, 좋아 보이는데 그게 다가 아니다. 박리를 많이 하면 그만큼 회복되는데 오래 걸리는데 대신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유지가 되게 오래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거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측면 사진이죠. 점점 좋아지잖아요. 보시면 이런 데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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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아직 좀 꺼져 보이죠? 그 이유는 뭐냐? 광대가 더 들어가야 돼, 지금. 근데 여기가 부어갖고 아직 덜 들어갔어. 그래서 여기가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데 여긴 지방 넣었다. 예, 여기니까 광대가 좀 더 줄게, 줄겠죠. 이쪽 부위도 많이 좋아진 게 보이고 이쪽도 이렇게 더 슬림해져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요거는 옆 사진 보면은 이제 뭐가 있느냐? 이런 데가 아직 꺼져 있죠. 이렇게. 여긴 튀어나와 있고 여기 꺼지고 여긴 꺼진대요. 여긴 꺼진데 여긴 튀어나와 있고. 자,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게 울퉁불퉁하잖아요. 수술을 광, 이렇게 박리를 이렇게 많이 하면 부기와 흉살이 남아있는 게 서로 틀리게 빠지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있다.
이게 시간이 가면서 다 좋아집니다. 그런데 박리 안 한 자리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거는 끝까지 남는다. 왜냐하면 안 건드렸으니까 변화가 없겠죠. 근데 수술하면 시간 갈수록 점점 좋아지게 돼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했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수술 전이에요. 수술 전 광대 좀 나와 있고 울퉁불퉁하죠. 지금 표주박형이에요. 광대 밑에 꺼졌고 불독살 있고 또 인디언 주름도 보이고 팔자주름도 보이죠. 예, 메리어트 주름도 보이고. 요거는 일주일째. 좀 부어는 있지만 그래도 많이 좋아져 보이는 게 한데, 뭐 이건 뭐 일주일째는 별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보시라고. 예, 여기 보시면 뭐 멍도 없고 이렇게 별로 안 붙는다. 일주일 체류하고 집에 가시기 전에 찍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되면서 이제 생활하면 됩니다. 멍 그렇게 멍 안 들어요. 거의 없어요. 거의. 제가 솔직히 장담하는데, 아, 물론 뭐 백 퍼센트 아니라고 할 수 없겠죠. 그래도 한 구십오 퍼센트까지 <laughs> 장담할 수가 있어요. 예, 어, 뭐 가끔 멍들 수는 있겠죠. 어, 그 특별한 케이스로. 어, 그러나 그것도 뭐 처리를 빨리 잘 해주면 상관없습니다. 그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에 피멍이 들고 심하게 붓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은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환자 케이스를 설명하는 거니까. 자, 이 주째 어, 많이 부일한 됐죠. 많이 슬림해졌죠. 이게 삼 주째 점점점 붓이 빠져가면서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한 달째예요. 한 달째, 사 주째. 사 주째 되면 조금 울퉁불퉁하게 나타나요. 얼굴은 부일안 되는데 붓이 빠져가면서 덜 빠진데 빠진데 이런 게 나타나기 때문에 조금 울퉁불퉁해져요. 그게 두세 달까지 가면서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가면 점점 더 좋아져요. 지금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거다. 이분은 이제 추후의 사진은 저희가 못 받았어요. 근데 나중에 혹시라도 뭐 보여드릴 게 있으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변화했는지. 제가 이제 예측할 건데 상당히 불안되면서 울퉁불퉁한 게 좋아지고 빤빤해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사십 중반이거든요. 사십육 세예요. 제 생각엔 최소한 삼십 초반까지 보일 거예요. 분명히. 정말 뭐 화장 잘하고 이쁘게 나가면 뭐, 알, 알, 뭐 모르죠. 이십 후반까지 보일 수도 있어요. 사십 후반, 사십육 세인데 그럴 수 있다니까 이게 진짜로. 자, 그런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